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말레이시아에서 모델 오디션을 보러 갑니다. 어, 갑자기 왜 모델이냐고 하실 수 있는데 저도 갑자기예요. 어, 제가 같이 살고 있는 형이 여기서 말레이시아 모델 에이전시를 알고 있는데 그 에이전시 분께서 오늘 갑자기 오디션을 볼 수 있냐고 며칠 전에 연락이 와가지고 어, 일단은 해본 적은 없지만 여기서 말레이시아에 있는 동안 좋은 경험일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해보겠다고 말씀했고, 그래서 오늘 오디션을 보러 갑니다. 잘 할 수 있겠죠? 제가 아침마다 어, 딸기영어라고 화상영어 플랫폼이 있는데 그걸로 영어 공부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필리핀 선생님이랑 수업하는 건데 이게 수업 quality도 되게 좋아가지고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수업 준비해볼게요. 일 분 남았습니다. Hello. Good morning.
I actually don't believe this is possible. Can you think of that? Can you imagine that? You walked five miles and you are still asleep.
I don't know five miles. How many kilometer?
I think that's eight. I actually, I think I tried to search for that before.
Eight kilometer.
Uh, one mile to one kilometer. So it's one point six.
one point six.
Mm-hmm. So let's try to, so five times one point six.
Maybe eight, kil eight kilometer.
Eight. Mm-hmm.
아, 네, 그 오디션이 오늘 한 오후 네 시까지 가면 되는 거라서 간단하게 운동하고 점심 먹고 어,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운동 먼저 해볼게요. 어제 저녁에 된장찌개를 먹었었는데 이렇게 좀 많이 남아가지고 한번 더 먹겠습니다. 비비고김이랑.
이제 씻고 준비 다 해가지고 한번 출발해 볼게요. 오늘 컨셉이 검정티랑 흰티, 검정 바지랑 청바지 챙겨오라 하더라고요. 검정색은 입고 흰 티는 챙겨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일단 도착했는데 아, 이게 뭐 할지 모르니까 긴장이 되네요. 슬슬 한번 가서 잘해보고 올게요. 가서 어, 프로필 내고 한 이, 삼 분 정도 워킹하고 포즈하고 뭐 그 다음에 얘기 좀 하고 어디서 왔냐, 뭐 몇 살이냐 이런 간단한 인터뷰 좀 하고 끝났던 것 같아요. 뭐 별거 없긴 해요. 그래서 근데 이게 날짜가 이게 뽑히면은 이십육 일날 한다네요. 시월 이십육 일날 하는데 제가 그때까지 여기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마 이거는 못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된다 하더라도 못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워홀, 호주 워홀 때문에 이제 옮겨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런 오디션 본 걸로 좋은 경험했다 치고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타이어가 아작이 나버렸습니다. 음, 아작 나가지고 차 고치러 왔는데 여기 고속도로 중간에 서가지고 멘붕 살짝 터질 뻔 하다가 어, 보험회사랑 전화하고 했는데 이게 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해가지고 제가 그냥 천천히 슬금슬금 이 근처에 있는 repair shop으로 왔습니다. 타이어 아예 아작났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? 고쳐야죠 뭐. 오늘 못 고쳐가지고 차는 여기다 놓고 저는 어, 그랩 타고 가겠습니다. 오늘 기분도 안 좋은데 그랩 타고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겠어요. 그래서 이 기분을 털어내야겠어. 안 되겠다.
아, 해산물이 진짜 많아요. 깔끔한 육수 맛이에요. 근데 좀 <clears throat> 저는 좀 간을 세게 먹는 편이라 저한테는 살짝 심심한 맛이에요. 심심한 맛. 면도 고를 수 있는 건데 저는 쌀국수 면을 좋아해가지고 쌀국수 면을 골랐어요. 애기 울음소리가 우렁차네요. 잘 먹었습니다. 오케이. Working? Is it okay? Yeah, no problem. I don't. Thank you. 다 waiting입니다. 밥 먹고 나니까 비가 오네요.
안녕.
아, 안녕. <laughs> Thank you. 우산이 없어가지고 밥 먹고 어디 갈라 했는데 바이바이.